안녕하세요. 자동매매로 현금머신 만들기 네 번째 시간 오토리 최 실장입니다. 자소만대님 모실게요.
반갑습니다. 다섯만대입니다. 저희는 음, 아, 일단은 미흡한 시나리오로 시나리오를 어, 커리큘럼을 정립해 나가는 과정 같아요. 그죠?
네.
어, 그래서 뭐든 뭐 도전하는 거죠. 뭐 도전하면서 음, 하다 보면 여기도 뭐 길이 있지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에, 오늘이 네 번째 시간이네요. 벌써. 음, 네 번째 시간인데 아, 아, 많은 얘기를 어, 했던 것 같네요. 어, 다소 뜬구름 잡는 얘기인 것 같지만 음, 아, 그렇습니다. 여튼 뭐, 뭐 해보는 거죠. 뭐, 어, 뭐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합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어, 어, 현금 만들기, 자동매매 현금 만들기 네 번째 시간으로 자동매매 제반사항 두 번째인데요. 그 세, 에, 세부로 근데 지향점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지난 시간 세 번째 시간에 여기에 우선 제일 먼저 필요했던 것이 아, 인식의 전환, 인식의 전환인데, 그럼 인식을 전환해서 뭐 어디로 뭐 어떻게 하자는 거죠? 음, 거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사고, 강의, 인식의 전환, 결국 뭐 이렇게 됐는데, 어, 이 인식의 전환을 통해서 어, 목표죠, 그죠? 목표. 목표를 하려면 우리 목표가 뭘까요, 그죠? 우리 목표 뭐예요? 주식을 하는 목표, 목표, 목적,
돈에, 돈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
아, 그런 것 같네요. 돈에서 자유로워지려면 돈이 많아야 되고, 돈이 많으려면 돈을 벌어야 되고, 돈을 버는데 에, 그 돈을 노동을 통해서 버는 것이냐, 아니면 자본을 통해서 버느냐, 아니면 음, 자본을 통해서도 자동으로 어, 어, 생각과 어, 두뇌, 머리로서 어, 돈을 만드는, 돈을 버는 그런 현금머신을 통해서 버느냐, 어, 그런 어떤 성격이 다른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접근하고 다루고 있는 주제는 자동매매로 현금 만들기, 아, 이러한 주제니까 아, 자동매매 제반사항 두 번째 시간으로 아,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되는지 간단 명료하게 그걸 한번 살펴보죠.
음,
아, 지금까지는 뭐 얼토당토않은 얘기를 했던 것 같고, 어, 지금은 아, 좀 프로페셔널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차트를 한번 가져볼까요? 쭈쭈쭈 차트가 있습니다. 이놈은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이네요. 오늘 와우, 오늘 상 갔습니까?
음.
와우, 상 갔네요. 잠시만 봅시다. 그러면 주식 잔고에 세미시스코가 있나요? 없네요. 안타깝다, 그죠? 이스트인 것 같은데.
없더라고요.
어, 잠깐 오늘 이게 안 걸렸네요.
음,
아, 본론으로 돌아와서 음, 지향점, 지향점이 음, 이거를 일단은 잠깐 내려놓고, 이제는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색깔을 하락을 하고 두께를 좀 두꺼운 걸로 해서 봅시다. 어, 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주식을 음, 처음 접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 해왔던 분들도 계시고, 어, 해왔던 분들이 인식을 전환해서 하고자 하는 분들 계시고, 여러 종류가 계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주식은 음, 딴 게 없고, 어, 싸게 에, 사서 어, 비싸게 팔아서 어, 시세 차익을 어, 얻어서 돈을 버는 것이죠. 그죠? 뭐 딴 게 없다, 그죠?
네.
음, 싸게 사서 그 뭐 이것은 음, 뭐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사, 팔면
음,
똑같죠. 음, 싸게 사서 이제 팔 시점에서 시세 차익을 내고 수익을 얻고 팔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판 거니까, 그죠?
음,
그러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상당히 쉽습니다. 여기서 사가지고 주식이란 파동은 상승, 횡보, 하락. 색깔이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음, 검은 걸로 합시다.
음.
주세, 주식이란 거는 상승, 횡보, 하락, 뭐 횡보, 하락, 횡보, 상승, 뭐 이 세 가지 조합, 상승, 횡보, 어, 이 세 가지 조합으로 그 움직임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다시 하락하겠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가다가 뭐 이렇게 가다가 지 마음대로죠. 지 마음대로입니다. 아, 그러나 따져보면 상승, 횡보, 하락 이 세 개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쭉쭉쭉 해가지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쭉쭉쭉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여기에 답이 나오는데, 음, 이 횡보나 상승에서는 그러니까 구간 박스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는 뭐, 뭘, 뭐 어떤 짓을 해도 돈을 법니다.
음,
어떤 짓을 해도 돈을 법니다. 좀 뭐 단타를 하든 뭐 어떻게 하든 꼬르박지가 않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요거 이 하락 구간에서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해서 돈을 벌고 안 벌고의 모든 것이 판가름 납니다.
음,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궁극의 지향점은 요겁니다. 요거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시중에 나와 있는 뭐, 뭐 급등주 검색식이야, 뭐 스윙, 뭐 세력, 뭐 수급, 또 뭐 있습니까? 그 다음에 가치, 가치 투자면 뭐죠? 재무제표. 하여튼 세상 뭐 오만 삼나 모든 걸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주식이 오르다가도 내릴 때, 이래 내릴 때 이 이하의 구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고, 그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음, 이런 음, 방송도 찍고 있고 방송을 듣고 있고 보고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간단하죠. 예. 정의를 내리면 그겁니다. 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올라가는 이렇게 할 때는 뭐 어떻게 해도 돈을 법니다. 횡보해도 꼴지는 않습니다. 내릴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겁니다. 여기서 어, 이제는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손절을 하느냐, 그 다음에 시간으로 버티느냐, 흔히 말하는 존버죠.
물타기,
어, 아니 또 어, 좋죠. 물타기,
분할매수,
분할 매수, 요것들의 또, 어, 조합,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음,
근데 이 놈이 어, 시장 전체 시황에 의해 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고 개별 종목에 의해 내려갈 수도 있고 한데, 손절을 택할 것이냐, 어, 존버를 할 것이냐, 물타기를 해서 존버를 할 것이냐, 예?
음,
결국에 이, 이 부분에 대한 존립, 그 정립이 어, 어, 자동 매매, 수동 매매, 뭐 기타 등등, 어, 왜 이러죠? 기타 등등 여러가지 뭐 다양한 매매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건 것 같아요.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음, 자, 키움으로 한번 볼까요? 키움으로 한번 봅시다. 자, 키움 보면, 어, 종목이, 자, 우리가, 음, 음, 대충 뭐 봤을 때 여기서, 어, 아니요, 이 키움보다는 이베스트 차트를 한번 볼까요? 어, 비트 컴퓨터. 자, 여기서 보시면, 음, 이 구간에서 하락 구간이겠죠. 어, 이 하락 구간인데, 어, 이런 구간에서 사는 분도 있겠죠.
음, 있죠.
분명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시 오를 거라는 기대.
뭐 이렇게 올라줄 거라는 기대에 사는 분도 계실 것이고, 여기 정도에서 다시 물타기에서 이런 또 기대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여기서 사서 또 근데, 근데 이렇게 계속 내려가죠. 그럼 여기서 자를 거냐 말 거냐, 그 기로에 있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게 주식 매매의 궁극의 그건 같아요. 뭐 이 하락 구간이죠. 하락 구간에서 음, 이 처리하는 거. 근데 횡보나 이럴 때는 이럴, 이 정도 해가지고 왔을 때는 대충 뭐 이 정도 해도 뭐 이렇게 와주고, 또 뭐 이렇게 한다 해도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수익을 취할 수가 있죠. 더군다나 이 상승장에서는 뭐 이렇게 아무데나 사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서 샀을 때 이렇게 하락하고 이럴 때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것이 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제일 어렵죠.
음,
제일 어렵고 해결해야 될 난제이자 어, 이 문제만 해결하면 어, 자본으로부터 어, 자유를 얻을 수가 있겠죠. 어제 문득 어, 이거를 이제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음, 조건 검색 시 뭐 여러 가지 만들고 뭐 이래 뭐 해도 어, 결국 이 처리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여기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어, 차트에서 보다시피 음, 조건 검색식을 쓰던 일반 음, 이거 뭡니까? 뭐, 뭐, 어떤 이유를 해서라, 뭐, 이 종목을 해가지고 그 타이밍에서 매수를 했다 치면, 여기서 매수했다 치면 결국 여기서 해가지고 팔고 수익을 취하고, 뭐, 그거 하기 위해서 우리 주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해지죠, 솔직해. 뭐, 급등주, 지금껏, 지금껏 십 년, 이십 년 해봐야, 뭐, 급등주, 뭐, 스윙 해보고 뭐 해봐야, 결국 이 꼬라박을 때 이 처리 문제로 다 난간에 봉창하고 뭐 깡통 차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급등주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열 개 중에 뭐 일곱 개, 뭐 여덟 개, 아홉 개 먹는다 손 치더라도 이 한두 개 물리가 있으면 여기 물린 거 다 토해내야 되거든요. 솔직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급등주 검색식을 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회사도 이런 꼬라박는 대한 대응, 이 정립이 없으면 그거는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 그리고 어, 뭐 매집해갖고 뭐, 뭐 세력 뭐 해갖고 뭐 온갖 뭐, 뭐 타이밍 해가지고 이, 이, 뭐 다소 얼토당토한 얘기겠지만 이렇게 입장 바꿔 생각해봅시다. 세력이 매집을 내가 쭉 해가지고 매집을 쭉 해가지고 갑니다. 근데 뭐 똑똑한 개미들이, 멍청한 개미들이 하면 다 들리고 하겠지만 개미들이 탁 올라가는데 이게 뭐 전문가나 조건식의 최고의 숫자가 개미들 탁 달라붙습니다. 그럼 팍 올라갑니까? 입장 바꿔서 내가 탁 매집했는데 누가 다시 뭐 이렇게 같이 먹자 이러면 같이 먹습니까? 탁 털어내버리죠. 털어내버립니다. 거기 감내할 정도의 뭐 있으나 마나한 정도의 그 양이라면 뭐 이 가격이지만 어이 뭐약하면 털어내버리죠. 그럼 또 하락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멘붕 옵니다. 이제 매집해가지고 다 올라간다 해가지고 최고의 맥점이라 해가지고 뭐 샀는데 최고의 맥점은 없습니다. 내가 세력인데 내가 해가지고 먹겠다는데 어느 놈이 와가지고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자 봅시다. 저 이게 여기가 아프리카 초원에 사자가 이래 있습니다. 와, 사자가
뭐야?
사자가 이래가지고 사냥감을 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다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이에나가 어슬렁어슬렁 거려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하이에나가 떼거지로 막 와가지고 뺏어가면 할 수 없지만 하이에나가 이 수사자 아우 힘도 세고 한 방 물어버리면 하이에나를 죽여버릴 수 있는 이 수사자가 하이에나 어슬렁거리면 가만히 있습니까? 탁 틀어내가 물 죽여버리죠. 음, 그런 원리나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세력이라 하면 우리는 하이에나도 아니고 옆에 어슬렁거리는 그냥 초식동물도 아니고 하이에나도 아닌 그런 존재인데 같이 먹자 하면 뭐 까마귀 정도 되면 뭐 어이 니 뭐 얼마 얼마 먹으니까 뭐 같이 먹든지 해라 하는데 많이 먹고 나면 가만히 안 둘 거 같잖아요. 그죠? 근데 사자보다 더 큰 뭐 이런 게 뭐 무리가 오거나 이래 할 때 보면 사자도 하고 도망가겠죠. 그러면 자기가 잡은 거를 얘들한테 넘길 수밖에 없겠죠. 이게 생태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최고의 맥점, 뭐 타점, 뭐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음. 무조건 돈을 버는 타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음, 눈먼 장님의 돈을 벌기 위한 현란한 그 어떤 술수에 불과하고, 이 맥점과 타점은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내가 이 수사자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내가 이 사람하나 수사자가 신경 안 쓸 정도의 그 정도 되면 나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을 건데, 내 같은 놈도 떼거지를 몰려갖고 같이 먹겠다 하면 사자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그죠? 음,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궁극의 이번 시간에는 시간이 좀 지났는데요. 어, 궁극의 지향점은 정의를 내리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하죠. 궁극의 지향점은 아이 참 글자가 오늘 잘 안 써지네요. 하락시 예, 처리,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그 정립, 그것이 노하우이자 그것이 자본입니다. 결국 대응이 되겠죠. 어, 모든 것은 이 대응을 하기 위한 음, 제반 음, 필요, 필요 조건?
무조건.
음,
이걸 알면 주식 다 배운 것 같아요.
그죠?
이걸 알면 그 사람이 전문가죠.
어. 이걸 음, 알면 전문가라고, 전문가는 왠지 사기꾼 냄새 안 납니까?
그런가요?
뭐가 난리절 난리 샀는데, 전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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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문가는, 전문가 사기, 우리도 어찌 보면 사기꾼이지 않을까요? <laughs>
아, 저희는 오토리가 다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말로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토리가 다 기록을 남기고 증명을 해주기 때문에 사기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아, 우리도 돈을 많이 법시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이 영상을 통해서, 음, 뭐, 부연 설명을 하면, 뭐, 이런 것 같아요. 세력이 올라오면 여기 내렸다 올렸다, 뭐, 이 수치가 뭐 어때서 저때서, 뭐, 뭐, 수치, 수치 찾고, 뭐, 이, 이거 의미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정말 좀 인식의 전환을 하시고, 이거에 대해서 치중을 해가지고 생각을 좀 깨어나십시오. 부탁입니다. 음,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네, 자존반대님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